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황영웅 두 번째 콘서트 봄날의 고백에 제가 지금 올콘 도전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가는 곳마다 제 구독자님도 만나고 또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부턴가 이렇게 보니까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이름표를 이렇게 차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선가 본 것 같은 이름, 그러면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된 것 같아요. 뭐 나이로 봐서는 제가 많지만 제가 먼저 발견했으니까 제가 먼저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대부분이 저보다 젊은 사람들이고 그래도 뭐 이것저것 서로 그냥 허심탄회하게 그냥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뭐 별다른 얘기는 안 하는데 이런저런 얘기, 그 채널 잘 보고 있습니다. 뭐 그 정도의 이야기들은 하고 지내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어느 순간부턴가 저녁 시간에 이렇게 유튜브에 검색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뭔가 생방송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기웃기웃 하면서 보는데 좀 배우는 거죠. 저는 그런 게 있는 줄도 사실은 몰랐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가수님을 응원하겠다는 그 생각 하나로 유튜브라는 걸 시작하게 됐어요. 그 옛날에는 제가 근데 쇼츠를 했어요. 쇼츠 해가지고 가수님 노래를 띄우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 다음에는 제가 뭐를 했느냐 하면 가수님 사진 편집을 많이 했어요. 사진 편집을 많이 해서 우리 구독자님이랑 팬들에게 퍼뜨리는 일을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유튜버가 뭔지도 모르고 얼떨결에 시작하다 보니까 무엇을 가지고 가수님을 홍보할 것인가. 그때 뭐 안 볼 때 없을 때 해가지고 경연곡 그거밖에 없었잖아요. 경연곡 6곡인가 7곡인가 그걸 가지고 이제 했고, 아니다, 그 예전에 불렀던 노래들까지도 굉장히 많이 띄웠어요. 그 노래를 띄우면서 제가 주로 했던 건 사진 편집이었던 것 같아요. 사진을 예쁘게 편집해 가지고 거기다 노래를 실어서 이렇게 이제 홍보를 했는데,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 가수님이 안 나오시니까 더 예쁜 모습으로 기억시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진을 편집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 이제 그것도 안 하고 있죠. 사진 한 장 했다가 1시간짜리 띄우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제가 유튜브가 뭔지를 몰랐던 것 같아요. 유튜브에 보면 누구누구 TV 이렇게 했는데 그 개념도 모르고 그냥 다짜고짜 대들어 가지고 구독자를 7만이나 모시게 됐어요. 어마어마한 숫자죠. 사실은 100명만 줄을 세워도 많고 1000명만 줄을 세워도 많은데 7만 명이라는 구독자를 모시게 됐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무슨 재주로 이렇게 모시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뭔지는 모르지만 저랑 코드가 맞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저랑 코드가 안 맞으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일 리가 없는데 모였어요. 근데 제가 콘서트에 갔을 때 어떤 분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재밌는 채널이 하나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딘데요? 어딘데요? 그랬더니 황영웅 시대라고 있대요. 그래서 제가 그거 제가 하는 건데요. 그랬더니 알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재밌는 채널이라는 말 속에는 웃기는 채널이다 이런 것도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뭐 특별히 하는 것도 없이 구독자만 계속 모으고 주구장창 노래나 띄우고 사진이나 띄우고 뭐 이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바른 소리를 좀 할 것 같은데 또 이제 그런 바른 소리도 안 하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언젠가는 제가 바른 소리 하는 날이 있겠죠, 그렇죠? 그때도 이제 어떤 분이 저한테 말씀하셨을 때 제가 그랬어요. 저 그렇게 못생기지도 않았고 말을 못하지도 않아요. 언젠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리고는 안 하고 이렇게 있었는데, 아, 요즘 다른 분들 방송할 때 저는 하는 일 없이 그냥 여기저기 기웃기웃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한동안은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내 채널이니까 내 맘대로 한다고. 그리고 제목도 황영웅시대입니다 하면 내 맘이다. 누구처럼 누구 TV 할 수도 있지만 황영웅시대 TV? 좀 이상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그렇게 하는데 제가 어느 순간은 또 제 합리화를 시켰죠. TV 방송도 교육 방송도 있고 스포츠 방송도 있고 오락 방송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저는 제 나름대로 하나의 컨텐츠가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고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생방을 한 걸 보면서 아, 나는 뭐 하고 있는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아, 제가 너무 뭔가를 모르고 시작했더라고요. 뭔가를 모르고 시작했고 그래놓고 또 뭔가 하려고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내가 하던 대로. 왜냐하면 제가 이제 구독자가 뭐 늘어나지 않고 정체해 있었다든지 이러면 아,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구나, 방향을 바꿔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계속해서 구독자가 하루에 200명씩 250명씩 이렇게 늘어났어요. 근데 최근에 좀 정체기예요. 제가 뭘 잘못하는지 구독자가 하루에 한 50에서 100명 정도 이렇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내가 뭘 잘못하고 있나 보다 이런 생각은 드는데, 아, 그것보다도 이제 콘서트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 다른 사람처럼 누구누구 TV 하지 않는 그런 이유는 제가 좀 나이에 비해서 생각이 좀 자유로운 사람이에요. 뭔가 이게 틀에 박히지 않고 좀 생각이 유연하고 또 이제 내 생각해가지고 그게 옳다 생각하면 좀 행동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나이에 비해서 제가 생각이 굉장히 젊다 그러더라고요. 사실 얼굴만 젊은 게 아니라 제가 생각이 젊어요. <laughs> 몸은 늙었는데 생각이 좀 젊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자유분방하게 나만의 개성대로 채널을 운영하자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은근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다른 분들은 구독자 1만 명도 안 돼도 생방을 하고 이렇게 지내시는데, 아, 저는 왜 생방을 안 할까요? 그리고 앞으로도 할 생각도 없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이제 제가 구독자님들을 만나보면 굉장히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좋아해 주시고, 뭐 콘서트에서는 사진도 찍자, 만나서 반갑다, 뭐 이런 얘기들 하시고, 제가 내려간다 그럴 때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일 없이 유명 인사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콘서트에 가면 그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이제 수근수근 하더라고요. 제가 그랬잖아요. 저 여자야. 그 여자가 저예요. 이제 그랬는데 제가 콘서트에 가면 사람들이 저한테 먹을 거를 굉장히 많이 주세요. 처음에 이거 주지 마세요. 침대니까 주지 마세요 이랬는데 지금은 제가 주는 것마다 다 받아서 먹고 있어요. 다 받아서 먹고 있고, 제가 이제 조금 미안하다는 생각은 들어요. 채널을 제 맘대로 운영해서 다른 분들은 보면 이렇게 구독자님들 의견을 많이 받아들이고, 우리 가수님도 콘서트 할 때 보면 우리 팬들의 의견을 굉장히 많이 받아들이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이제 정한 틀을 따라갔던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할 것이다 정해놓고 이제 갔는데, 뭐 제가 재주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고 또 고집이 세서 그럴 수도 있고, 제 나름대로 뭔가 이제 방향을 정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가끔씩 이렇게 사진을 올려서 많은 분들이 저를 기억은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래서 다른 채널들을 이렇게 살펴봤어요. 뭐 다른 채널들도 목소리만 들려주고 얼굴을 한 번도 안 보여준 그런 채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방을 하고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고 이러면 참 좋은데, 글쎄요. 제가 뭐 그 정도의 실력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제가 녹음한 것만 들려드리고 또 댓글로 보고, 그러니까 이제 실시간 소통이 안 된다는 거죠. 실시간은 안 되지만 그래도 이제 소통이 뭐 완전 불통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불통은 아니라서 천만다행이고요. 제가 더 구독자님들 가까이로 갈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해 볼게요. 제가 왜 오늘 횡설수설하느냐, 유튜브에 들어가 봤더니 다른 유튜버들은 다 생방을 하고 있는데 저는 하늘이 없이 뒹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저도 뭔가 이렇게 메시지를 좀 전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 이렇게 녹음을 하게 됐거든요. 제 미안한 마음이 조금 전달이 됐을까요? 남들처럼 하지 않는다고 틀리는 건 아닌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하고는 조금 다른 운영 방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죄송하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뭐 사람마다 역량이 따로 있는 거고 또 자기가 생각하는 바가 따로 있는 거니까 저는 당분간 이렇게 갈 거고요. 대신 여러분들 자주 찾아뵙고요. 다른 방식으로 현장에서 자주 뵐게요. 현장에서 자주 뵙고 저 나름대로 또 응원에 열심히 해볼게요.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실 거죠? 함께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